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영주시장 장욱현입니다. 전염성이 큰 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본격화되면서 일월 셋째 주부터 연일 최대 확진자 기록을 경신해 오늘은 전국적으로 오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더욱 우려되는 것은 확진자 수가 얼마나 늘어날지 또 정점이 언제가 될지 예측하기 어려운 엄중한 상, 상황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지역 역시 이를 비켜가지 못하고 이월 한 달 동안에 오백삼십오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팔 일 확진자는 백십일 명으로 우리 지역 사상 최대의 일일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기준 추가 확진자는 구십이 명으로 지금까지 우리 지역 누적 확진자 수는 천삼백구십이 명이 되겠습니다. 어제까지 지역 확진자 발생 추이를 살펴보면 관내 거주자가 백구십이 명으로 팔십육 점 이 퍼센트이며 가족 간 감염이 삼십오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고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사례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두 번째로 높게 나타나고 있어 확산세를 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미크론 변이는 델타 변이에 비해 전파력은 강하지만 치명률이 낮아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그동안 축적된 방역, 의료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폭증하는 상황 속에서 구일부터, 구일 오늘부터죠. 국민들의 자율과 책임을 믿고 지속 가능한 대응을 위해 재택치료자 방역 및 치료 체계를 개편했습니다. 첫째, 밀접 접촉자를 격리 대상과 자율관리, 자율관리 대상으로 구분해서 관리합니다. 동거인 중에 예방접종을 마치지 않은 사람 또는 요양시설 등 감염 취약시설 밀접 접촉자만 검체 채취일부터 칠 일간 격리합니다. 따라서 예방접종 완료자는 가족 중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도 격리 의무에서 제외되고 수동감시만 하게 됩니다. 확진자와 식사를 같이 했거나 동료, 직장 동료라는 사유만으로, 사유만으로 격리되지는 않습니다. 동거인 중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면 당사자만 검체 채취일로부터 칠 일간 격리되며 그 외 공동 격리자와 최초 확진자는 추가 격리 없이 해제됩니다.
둘째, 복잡하게 운영되던 확진자의 백신 미접종 동거인에 대한 격리도 간소화됩니다. 지금까지 확진자와 동거가족 격리 통보가 각각 이루어졌으나 오늘부터는 확진자를 통해 백신 미접종 동거가족에게 공동격리 칠 일을 통보하게 됩니다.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동거인의 경우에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면 필수의 목적의 외출이 허용됩니다. 자가격리 기준이 완화되었지만 격리 의무는 여전히 부여되어 있으며 위반이 확인되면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확진자 기초역학조사도 개편됩니다. 확진자가 직접 안내문자에 연결된 인터넷 주소에 접속해 인적사항과 기저질환, 감염 경로, 접촉자 정보 등을 입력해 제출해야 합니다. 보건소에서는 확진자가 직접 입력한 정보를 바탕으로 확진자의 현재 증상, 건강 상태를 입력하고 재택치료 시 의료상담 방법을 즉시 안내할 예정입니다. 넷째, 재택치료 키트 및 생필품 지급도 바뀝니다. 지금까지 모든 확진자에게 지급했던 재택치료 키트를 육십 세 이상 등 집중관리군 확진자에게만 지급합니다. 생필품 지급은 동거인의 필수 외출이 허용되어서 직접 구입이 가능해짐에 따라 꼭 필요한 환자 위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셋, 다섯째, 재택치료 모니터링 체계도 개편됩니다. 육십 세 이상 집중관리군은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에서 모니터링을 실시하며 일반 관리군은 스스로 관리하고 필요시 비대면 진료 및 상담센터에 문의해야 합니다. 보건소에서는 일반 관리군의 의료상담에 대응할 수 있도록 재택관리지원상담센터를 운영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스스로 검사하는 신속항원검사, 스스로 기입하는 역학조사 등 개인의 역할이 그만큼 커진 만큼 자발적 참여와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의 노력으로 많은, 많이 힘드시겠지만 모두가 방역 주체라는 마음으로 역할과 책임감을 더욱 높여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월 이십일까지 연장된 만큼 불필요한 모임을 자제하고 삼 차 접종, 마스크 착용 등 오미크론 대응 수, 행동 수칙을 지켜주실 것을 거듭 강조드립니다. 함께 힘을 모아주신다면 우리는 더 빠르게 일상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